오늘은 지식과 명철, 그리고 지혜라는 깊은 주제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는 우리의 존재, 즉 사람의 구성에 대해 성경은 어떻게 말씀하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삼 절 말씀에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사람이 육, 혼, 그리고 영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영은 성령이 아닌 우리 각 사람 안에 있는 영을 의미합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일 절은 사람의 사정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는 누가 알리오라고 말하며 로마서 팔 장 십육 절에서는 성령이 친히 우리 영으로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라고 하여 성령님과 우리의 영이 연합할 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됨을 분명히 합니다. 신학에서는 이 사람의 구성을 두 가지로 이해하는데요. 영과 혼과 육을 각각 독립적으로 보는 삼분설과 육은 육대로 혼과 영은 하나로 보는 이분설이 있습니다. 이제 지식, 명철, 지혜라는 단어가 성경 어디에 나오는지를 함께 찾아볼까요? 잠언 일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은 이 세 단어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지식은 다아트라고 불리며 어떤 정보를 습득하고 받아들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명철은 타분으로 우리가 습득한 정보를 깊이 공부하고 이해하는 과정을 말합니다. 그리고 지혜는 코크마인데 우리가 이해한 명철을 삶에 실제적으로 적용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순서대로 우리는 먼저 지식을 습득하고 그것을 소화하여 명철로 만들며 마지막으로 그 명철을 삶에 적용하여 지혜를 얻게 됩니다. 지식만 가지고 명철이나 지혜로 연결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종종 교만해지기 쉽습니다. 솔로몬 왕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이 부분을 더욱 명확히 보여줍니다. 열왕기상 삼 장 구 절에서 솔로몬은 하나님께 지혜로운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라고 간구합니다. 그는 재물이나 명예가 아닌 분별할 수 있는 명철, 즉 타분을 구했습니다. 명철을 받기 위해서는 먼저 지식이 있어야 합니다. 이 때문에 우리는 솔로몬의 지혜라고 흔히 말하지만 사실은 그의 명철이라고 하는 것이 더 정확할 것입니다. 잠시 눈을 감고 이 의미를 마음속에 새겨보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한 가지 의문이 생깁니다. 솔로몬은 그토록 많은 지식과 명철을 받았고 또 많은 글을 남겼는데 왜 창조의 목적을 위배하는 죄를 지었을까요?
그의 죄로 인해 이스라엘은 남북으로 나뉘는 아픔을 겪게 됩니다. 하지만 성경은 직접적으로 언급하지 않지만 솔로몬은 이 시기에 깊이 회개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사울 왕은 회개할 기회가 없었지만 솔로몬에게는 그 기회가 주어졌고 그는 그 기회를 붙잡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회개 후에 새로운 선물을 주셨는데 바로 그의 영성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해 주신 것입니다. 이전에 솔로몬이 받았던 지식, 명철, 지혜는 혼적인 것이었습니다. 이것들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이든 누구나 가질 수 있는 지적인 능력이었습니다. 솔로몬 역시 혼적인 수준에서 이 모든 것을 받아 머리가 커지고 그 결과 교만해져서 결국 잘못된 길로 들어서게 된 것이죠. 우리가 성경 말씀을 혼적인 수준으로만 이해하고 머물러 있다면 결국 교만해지고 자기 영광을 찾으며 욕심을 좇아 솔로몬처럼 창조 목적에 어긋나는 일을 저지를 수 있다는 것을 성경은 그의 삶을 통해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하지만 주님의 은혜로 솔로몬은 회개할 수 있었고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새로운 영적인 시각, 즉 영적인 지식, 명철, 그리고 지혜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 영적인 업그레이드는 잠언, 전도서, 아가서와 같은 그의 후기 저작들에 담겨 있습니다. 잠언 일 장 칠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언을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그렇습니다. 영적인 지식은 우리가 이전에 알던 혼적인 지식과는 다릅니다. 영적인 지식은 바로 예수님을 경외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솔로몬은 이제 자신이 경외하던 세상의 것들이 아니라 예수님이 가장 중요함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잠언 구 장 십 절은 다시 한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라고 선포합니다. 전도서 팔 장 십이 절은 죄인이 백 번 악을 행하고도 장수하거니와 내가 정령이 아노니 하나님을 경외하여 그 앞에서 경외하는 자가 잘 될 것이요라고 우리에게 확신을 줍니다. 예수님을 경외하는 자는 모든 것이 잘 될 것입니다. 이처럼 새롭게 깨닫게 된 사람들은 천국에서 상류계층에 속하는 진정한 지혜자요 지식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진정한 지식자, 진정한 지혜자가 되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바로 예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저 높은 곳에 있는 사람들처럼 곧 솔로몬과 같은 영적인 위치에 서게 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을 경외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할까요? 바로 예수님에 대해서 아는 것입니다. 예수님에 대해 알기 위해서는 먼저 삼위일체에 대해 깊이 이해해야 합니다. 이것은 가장 중요하고 근본적인 부분입니다. 또한 예수님의 본질과 사역을 공부하는 기독론을 연구해야 합니다. 최소한 이 두 가지를 공부해야 우리는 예수님을 진정으로 경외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지식들은 혼적인 지식, 명철, 지혜를 통해 배우는 것입니다. 조직신학과 같은 학문적인 공부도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멈춘다면 우리는 솔로몬이 이전의 모습처럼 교만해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혼적인 지식을 바탕으로 영적으로 업그레이드 되어야 합니다. 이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지면 우리 삶에 나타나는 가장 큰 변화는 바로 예수님을 경외하는 마음입니다. 내 삶에 존재하던 다른 모든 신들을, 예를 들어 가족이나 돈, 명예 같은 것들을 예수님보다 우선시하지 않고 내려놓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이야말로 진정한 제자이며 참된 지식자, 명철자, 그리고 지혜자입니다. 혼적인 지식과 명철, 지혜가 탄탄한 바탕이 되어 영적인 영역으로 나아갈 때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의미의 영적인 성장을 이룰 수 있습니다. 과연 내가 예수님을 경외하는 사람으로 변했는지, 그동안 소중하게 생각했던 것들을 뒤로하고 예수님을 최우선으로 경외하는지 우리 스스로에게 질문해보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